안녕하세요. 소비가 소득이 되는 네오페이 청주점 지점장입니다. 자, 네오페이에서 쇼핑페이를 모아서 쇼핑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쇼핑몰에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쇼핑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전기세, 가스, 수도세, 통신비, 건강, 국민건강, 국민연금, 그리고 신용카드 대금, 보험료, 아파트 관리비, 국세, 지방세 이런 것들은 모두 그냥 일반적으로 자동이체나 또 지로로 납부를 하고 계시죠. 자, 이제부터는 방법을 바꿔 보십시오. 전기세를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고요. 가스, 수도세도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면, 자, 그리고 통신비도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고요. 건강, 국민연금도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면, 또 신용카드 대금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면, 보험료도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면, 아파트 관리비 또 네오페이를 통해서 관리비를 납부를 하면, 국세, 지방세 네오페이를 통해서 납부를 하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삼백만 원 공과금 카드 대금을 납부를 했더니, 자, 이렇게 십오만 원 쇼핑페이가 누적이 되고요. 네오홈쇼핑 제품 구매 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자, 볼까요? 자, 소비가 소득이 되는 네오페이. 자, 쇼핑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회원은요, 최대, 최대 백만 원까지 공과금 카드 대금을 납부 가능하고요. 쇼핑페이는 이만 원을 누적할 수 있습니다. 정회원은요, 정회원은 월 최대 삼백만 원까지 공과금 카드 대금 납부 가능하고요. 쇼핑페이는 십오만 원까지 누적할 수 있습니다. 자, 영업팀장은요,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공과금 카드 대금 납부 가능하고요. 쇼핑페이는 최대 십칠만 오천 원이나 매달 누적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쇼핑페이를 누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현금을, 현금은 네오페이에, 네오페이에 입금을 해두면요, 매일 영 점 일 퍼센트 누적, 월 삼 퍼센트 쇼핑페이가 누적되고요. 연 삼십육 퍼센트 쇼핑페이가 누적돼서 쇼핑몰에서 제품 구매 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쇼핑하는 방법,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어플을 플레이스토어에 설치하면요, 이렇게 네오페이 메인 화면이 보이고요. 어, 밑에 보시면 쇼핑페이, 쇼핑페이 십일만 칠천 원 잔고가 남아있는 게 보이죠? 자, 요거를 구매하러 가보겠습니다. 상단에 소비가 소득이 되는 네오 홈쇼핑 구매하러 가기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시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볼게요. 네오페이, 네오, 네오에프피아 쇼핑페이로 쇼핑몰에서 제품을 주문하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이고요. 자, 화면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프피아, 네오에프피아 쇼핑몰 구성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인기 상품 백 가지 상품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양한 제품들이 가장 많이 나가는 순서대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식품, 생활, 리빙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제품들이 있죠. 쇼핑페이를 누적으로 해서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시중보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전 디지털 제품 들어와 있고요. 가전 디지털도 없는 게 없죠. 자, 그리고 뷰티 패션 구분, 구성되어 있습니다. 뷰티 패션 제품. 예, 다양한 제품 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오마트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 장터. 네오 회원이면 제품을 올, 저, 런칭을 해서 판매도 가능합니다. 회원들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어, 휴대폰 통신 들어와 있습니다. 어, 엘지, 에스케이, 케이티 휴대폰 합쳐서 시중보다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휴대폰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브랜드관 들어와 있네요. 어, 엘지전자, 삼성, 뭐 장수, 락앤락, 동원까지, 씨제이까지요. 브랜드 제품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면 검색이라고 보입니다. 검색을 눌러볼게요. 요즘 핫한 노니를 검색을 해볼게요. 아, 노니 주스하고 노니 과립 보이네요. 자, 노니 주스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네오 회원 라이프 노니 주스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두 병이 십사만 천 원, 시중에 십사만 천 원 하는데, 어, 쇼핑페이로 출금을 할 수 있는 게 칠만 오백 원, 그래서 십사만 원 오십 퍼센트에서 칠만 오백 원이고요. 자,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두 병 십사만 천 원인데 주문하시는 분 주소 있고요. 받으시는 분 주소 있습니다. 주문자와 동일하게 체크했고요. 자, 십사만 천 원짜리 네오페이 보유 포인트는 십팔만 천사백삼십오 원이 있고요. 쇼핑페이, 우리가 누적한 쇼핑페이가 보유 포인트가 십일만 칠천이백칠십일 원 보이네요. 최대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는 칠만 오백 원. 자, 주문해 볼게요. 쇼핑페이 최대 사용을 누르면 최대 칠만 오백 원까지 쇼핑페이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십사만 천 원짜리가 쇼핑페이 칠만 오백 원, 네오페이 칠만 오백 원에서 결과적으로 칠만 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어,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은 격이 되죠. 자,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페이 칠만 오백 원, 쇼핑페이 칠만 오백 원, 카드 결제가 필요 없습니다. 주문하기 누르면 결제하기 떴고요. 확인하시, 자, 주문이 완료됐네요. 결제정보 무통장으로 돼 있고, 자, 보신 거는요, 십사만 천 원짜리를 결과적으로 네오포인트 칠만 오백 원, 쇼핑포인트 칠만 오백 원에서 칠만 원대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그리고 요, 저, 칠만 오백 원 네오포인트 여기에 삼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또 자동으로 적립을 해줍니다. 그래서 칠만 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니까 삼칠에 이십일, 이만 원 돈이 다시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어, 쇼핑포인트 오십 퍼센트, 네오포인트 삼십 퍼센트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는 격이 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쇼핑포인트 모으셔서 많은 제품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